충청북도가 제오 차 국토종합계획 충북지역계획에 강호축과 중부고속도로 확장을 핵심 사업으로 담아 국토교통부에 제출했습니다. 이 밖에 청주공항의 남북교류 중심공항 육성과 동서고속도로 건설 등도 포함시켰습니다. 충청북도는 충북의 미래발전 청사진이 국토종합계획에 반영되도록 관련 부처에 적극 건의할 계획입니다. 제오 차 국토종합계획은 올해 말 정부 시안이 마련되면 토론회 등을 거쳐 내년 유월 최종 결정됩니다. 충북의 지역 내 총생산 상승률이 열여섯 개 시도 가운데 이 위를 유지했습니다. 통계청은 지난 이천십육 년 충북의 지역 내 총생산이 오십삼조 사천구백이십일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육 점 삼구 퍼센트 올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보다 두 배 넘게 높고 열여섯 개 시도 가운데 제주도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 충북은 이천십오 년에는 상승률이 이 위, 이천십사 년에는 삼 위였습니다. 충청북도는 대규모 산업단지 개발과 기업 유치로 지역 내 총생산이 빠른 성장세를 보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충청북도와 청주시는 정부 지원을 받아 융합 바이오 세라믹 테크노베이터 건립 사업을 이천십구 년부터 본격 추진합니다. 이 센터에는 이백이억 원을 투입해 지상 삼 층 규모로 건립되며 세라믹 관련 반제품 생산시설과 평가 장비가 설치됩니다. 융합 바이오 세라믹 테크노베이터가 건립되면 관련 기업의 소재 개발, 안전성 유효성 평가, 제품화, 신뢰성 평가가 원스톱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 고용인력 창출은 천여 명, 삼천억 원 이상의 매출 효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북 수출 기업이 동남아 시장 개척에 나서 오백만 달러 상당의 수출 계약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충북 무역사절단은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베트남 호치민, 필리핀 마닐라 등에서 이천칠백육십이만 달러 규모의 수출 상담과 오백만 달러 상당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무역사절단은 주식회사 한빛화학, 주식회사 파워랩, 우리산전 주식회사 등 도내 여덟 개 수출 유망 중소기업으로 구성됐습니다. 충청북도 관계자는 앞으로도 기업들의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해 시장 개척단 파견, 전시회 참가 등 다양한 무역통상 진흥 시책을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청주시가 겨울철 자연재해로 인한 인명피해 예방대책 수립에 나섰습니다. 청주시는 내년 삼월 중순까지를 겨울철 집중 대책기간으로 정하고 폭설 때 붕괴 우려가 있는 노후주택을 집중 관리합니다. 또 각 구별 예순네 개 도로 노선에 대해 제설 작업을 펼치고 외곽 지역과 사고가 잦은 열한 곳에는 염수 자동 분사 장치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제천시가 초등학교와 유치원, 어린이집 주변 쉰한 곳에 방범용 씨씨티비와 안심 비상벨을 확대 설치합니다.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안심 비상벨을 누르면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에서 현장 상황 확인부터 경찰 출동까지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교차로 열세 곳에서는 번호 인식용 씨씨티비를 추가로 설치하고 연말까지 저화질 씨씨티비 백이십 대를 고화질로 교체할 계획입니다. 옥천에도 신혼부부와 사회초년생을 위한 공공형 임대주택인 행복주택 이백 가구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옥천읍 삼양리 시외버스터미널 인근 칠천 제곱미터에 행복주택을 짓기 위한 사업계획을 국토교통부에 제출했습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일에서 사십사 제곱미터 규모로 오는 이천이십삼 년 입주를 목표로 이르면 내년 일월 공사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최근 늘고 있는 주방용 오물 분쇄기 사용에 주의가 요구됩니다. 진천군 상하수도 사업소는 최근 사용이 늘어난 오물 분쇄기가 하수 역류의 원인이 되고 있다며 인증제품 사용과 함께 분쇄되지 않은 음식물 쓰레기가 하수관에 흘러들지 않도록 거름망을 제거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미인증 제품 사용자에게도 최대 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만큼 공동주택을 중심으로 계도 활동을 벌일 계획입니다. 정보마당입니다. 제천시가 이천십구 년도 동계학생 근로활동 참여자를 십이월 삼일부터 십이일까지 모집합니다. 보은군이 십일월 문화가 있는 날을 맞아 무료 영화를 보은문화예술회관 대강당에서 상영합니다.